다음 캐릭터는 판다 타우입니다. 이 캐릭터는 아까 앞에 두 캐릭터와 다르게 평타가 4번 있고요. 그리고 가드 모션을 누르는 이 왼클릭 꾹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뭔가 모션이 나오죠. 이때가 기력을 회복합니다. 바로 HP 밑에 있는 이 노란 게이지를 회복하는 모션이고요. 그러면 평타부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타 평타입니다. 자, 왼손으로 잽, 잽 한 번씩만 쓰는 거. 다음 2타 평타, 다음 3타 평타. 이렇게 어퍼컷 하는 동작이 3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평타의 마지막 타. 자, 이 마지막 타가 좀 길기 때문에 이때는 이렇게 입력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마지막 타 나올 때까지. 그래야 중간에 캔슬을 하거나 체술로 반격을 할 수 있겠죠. 계속 광클로 하고 있다면은 정확한 클릭이 안 됩니다. 그리고 타우의 스킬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번 입력과 연속 입력, 추가 입력 또는 지속 입력에 따라서 좀 스킬의 형태가 달라집니다. 3번 스킬 같은 경우는 그냥 땅을 내리치는 그라운드 상태, 이거 하나밖에 없거든요. 요게 3번 스킬입니다. 요 동작, 이게 끝이에요. 정면이 아닌 오토 타겟팅이라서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살짝 좌우로도 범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완벽하게 수동 타깃이 아니라서 정확하게 범위는 좀 알기 힘드네요. 그리고 1번 스킬입니다. 1번 스킬 같은 경우는 그냥 한 번만 누르게 될 경우 이렇게 달려가면서 이렇게 달려가면서 뭐라고 하지? 이 견갑으로 내려치는 그런 스킬을 사용하고 이렇게 돌진 중에 이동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변칙 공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1번 사용 중에 한 번 더 1번을 입력하게 되면은 이렇게 오른팔로 활키는 동작이 나옵니다. 이건 실패했고요. 달리다가 타. 이것도 아니고요. <laughs> 다시 한번 달리다가 1번 스킬. 오케이, 이렇게 그냥 1번을만 맞추게 되면은 이렇게 스턴 상태에 있다가 다운을 만들게 되고, 추가타만 입력하면 이렇게 그냥 넉백만 합니다.
넉백으로 밀기만 하네요. 이건 이제 페이크죠, 페이크. 이런 식으로 심리전 돌다가 가까이 오면은 이렇게 밀어버린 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2번 스킬. 2번 스킬도 단일 입력과 연속 입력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연속 입력 같은 경우는 상대가 누워있을 때만 쓸 수 있는 스킬입니다. 일단 기본적인 2번 스킬 한번 볼게요. 기본적인 2번 스킬. 자, 이렇게 세 번 때리고 마지막 타에서 이렇게 밀어버립니다. 보통 이렇게 요렇게 미는 건 잘 안 하겠죠? 팀플, 트리오에서 공중 콤보 할 때 같이 이렇게 쑤셔 넣을 수 있겠지만 slowing 플레이 할 때는 이 스킬은 잘 안 쓸 것 같습니다. 보통 3번을 눌러서 다운 시킨 다음에 연결이 안 됐네? 그렇죠, 이거죠. 현재 방금 쓴 이 마운트 기술이 다운됐을 때 쓰는 2번 스킬입니다. 먼저 3번으로 다운을 시키고 이렇게 바로 2번으로 연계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때 기력이 소모돼요. 연속 공격할 때는 기력이 소모됩니다. 그래서 이 가드 모션 요걸로 기력을 채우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운할 때 계속 추가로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더 많이 때리게 됩니다. 확실히 다운 상태에서 딜을 넣는 거기 때문에 데미지는 엄청 많이 들어가고요. 이런 식으로 아주 부드럽게 연결이 됩니다. 1번 스킬로 박치기 한 다음에 바로 3번 이어지고 2번으로 이렇게 연계가 가능합니다. 거의 한 번 맞을 때 그냥 풀 콤보 넣을 수 있다 보시면 돼요. 타우의 4번 스킬입니다. 자, 이건 제가 꾹 눌른 상태고요. 한 번만 누를 경우는 그냥 이렇게 가볍게 내려치게 됩니다. 이 4번 스킬은 이렇게 꾹 눌러서 기를 많이 모으면 모을수록 범위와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자, 보이시죠? 누적 데미지. 총 기를 3단계 모으네요. 1단계, 2단계, 마지막 3단계. 장판의 크기를 보시면은 몇 단계로 모았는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슈퍼 스킬.
이렇게 다운시키고 4번으로 심리전 걸면서 공격하다가 또 올라올 때 슈퍼 스킬로 또 마무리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어디까지가 슈퍼아머 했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스킬. 4번 스킬은 슈퍼아머 되네요. 그리고 아까 가드 모션이 가드가 아예 안 되는 건 아니네요. 가드도 가능하고 평상시에 했을 때는 이렇게 기력 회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4번은 그냥 꾹 누르고 있으면 슈퍼아머예요. 그래서 끝까지 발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
Nope.
아, 가드에 막아버렸네. 이렇게 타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